우리 사랑하는 중앙청년 여러분, 우리 그동안 우리 진행해 왔었던 사도행전 묵상운동 드디어 마지막 주를 마무리했습니다. 십팔 주 동안 정말 고생했습니다. 우리 한번 자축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마지막 주 본문은 우리 로마를 향하는 험난한 과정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드디어 로마에 도착하여서 그곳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바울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의 우리 마지막 여정, 우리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로마를 향하던 배가 항해하던 시기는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시월경이었는데요. 구월 중순부터는 지중해 동부에서 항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월 중순부터는 항해가 아예 불가능했다라고 합니다. 그때는 시월경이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항해를 진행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여러 차례 선교 여행을 통해서 항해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 사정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만류했었던 것인데요. 하지만 무리를 통솔하는 백부장과 그리고 선장은 이러한 바울의 의견을 무시합니다. 바울의 걱정과는 달리 남풍이 순하게 불어옵니다. 이들은 순한 남풍을 보면서 안전한 항해를 기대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해안을 따라 출발하기 시작하는데 순한 남풍은 잠시뿐이었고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유라굴로는 라틴어 비문에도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는 동쪽 바람을 가리키는 헬라어 유로스와 북풍을 가리키는 라틴어 아퀼로의 합성어로서 북동풍을 가리키는 선원들의 용어였습니다. 그레데 한가운데 솟아있는 산맥의 영향으로 두 반대 기류가 충돌하여 태풍을 일으켜 남풍이 급격한 북풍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바울이 탄 배가 그 사나운 풍랑을 만난 것입니다. 배와 항해술이 발달한 지금 현대에도 이러한 풍랑을 견디기가 쉽지 않은데 고대 시대에는 더더욱이 방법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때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어찌 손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짐을 바다에 버리는 상황까지 마주합니다. 짐이 무엇인가요? 장사하는 사람들의 돈줄이자 그들이 항해하는 목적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의 목숨까지 위협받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자 그것마저도 다 버리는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항해에 필요한 배의 기구까지도 버리는 상황까지 마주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풍랑이 심한지 그들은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딜 향해 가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이들은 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이들은 살 소망조차 끊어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 소망을 잃고 먹지도 못하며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을 때 바울이 일어나서 소리칩니다. 바울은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자신이 전에 했던 조언을 상기시킵니다. 따지기 위함이 아닌 이들의 주의를 끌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풍랑으로 인해서 이 배는 파손될 수 있지만 우리의 생명은 온전히 지켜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전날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자신에게 이야기해 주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안심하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기로 작정하셨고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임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참 은혜로운 건 바울이 폭풍 속에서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측할 수 없이 찾아오는 폭풍과도 같은 상황을 우리는 피할 길이 없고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모든 노력이 허사가 되고 희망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는 바울처럼 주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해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감옥에 갇혀도, 억울한 누명을 써도, 재판장에 설 때에도, 폭풍 속이라고 할지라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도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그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이 탄 배가 출발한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사공들은 배가 육지에 다다랐음을 짐작하고 바위가 배에 부서지지 않도록 닻으로 고정시켜 놓고 날이 새길 기다립니다. 이때의 사공들은 구명 보트를 내려서 자기들만 도망치려고 하는데요. 이들 바울이 알게 되고 백부장에 알려서 저지하게 됩니다. 분명 바울은 죄인의 신분인데 이 모습만 보면 이 배의 리더 같습니다. 바울에겐 지위가 없어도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었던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이러한 리더십에 관련된 문구가 있습니다. Leadership is not a position, but influence. 바로 바울이 이와 같았습니다. 여기서 안타까운 것은 혼란의 상황 속에서 나타났었던 지극한 이기주의였습니다. 자신만 살고자 배를 버리고 도망치려고 했었던 선원들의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폭풍우가 여전히 몰아치는 흑암 속에서 이렇게 작은 배를 타고 나아가는 것은 곧 자살행위였습니다. 선원들은 눈앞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지혜롭지 못했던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인간적인 본질을 지켜가야 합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 안에 설 때, 주님과 함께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바로 바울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날이 새자 바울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바로 음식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한 지 이 주가 다 되어 가는데요. 그들은 지칠 대로 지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힘이 있어야 육지로 나아갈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절망에만 빠져 있지 말고 다시 힘을 내어서 살 소망을 향해 나아가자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모두가 구원받게 될 것임을 다시금 선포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이 바울의 이야기에 안심하고 굶주린 배를 채워갑니다. 이 배에 탄 인원이 이백칠십육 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그 많은 사람을 죽음 가운데서 생명으로 건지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리더의 역할이 중요하고 하나님 안에서 깨어있는 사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세상에 소망이 없이 어디로 갈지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외쳐야 할까요?
우리 또한 바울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매어서 진정한 소망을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날이 셉니다. 선원들의 눈에 육지가 보이지만 그곳이 어딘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희망적인 것은 그들의 눈에 배를 댈 항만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배를 댔었던 곳은 현재 말타 북동쪽에 있는 사도 바울 항만입니다. 고대 시대의 그 항만 입구에는 해수면 아래로 잠겨 있었던 모래톱이 있었다고 합니다. 선원들은 서둘러서 배를 정박할 준비를 하지만 두 물이 합쳐지는 곳, 곧 그 모래톱에 걸쳐서 배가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거센 파도가 계속해서 몰아치자 배 뒤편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로마 군인들은 죄수들이 탈주할까 두려워 그들을 죽이고자 합니다. 죄수들의 탈주는 곧 그들의 책임이었기 때문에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들을 미리 차단하고자 합니다. 자신들이 살고자 도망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을 죽이고자 하는 그들의 모습이 참 무섭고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나오는 인간의 지독한 이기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군인들의 그러한 생각을 백부장이 막습니다. 그 이유가 바울을 살리기 위함이었다고 말합니다. 풍랑을 만나는 그 과정 속에서 보여진 바울의 모습 속에서 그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라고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결정은 백부장 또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는 그렇게라도 해서 바울을 살리고자 했었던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 다시금 그 모든 죄수들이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의 말대로 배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은 한 명도 빠짐없이 섬에 상륙하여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들은 그렇게 섬에 상륙하는데 그 섬은 멜리데라는 섬입니다. 지금은 말타라고 불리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말타 사람들은 페키니아 혈통을 가졌고 그들의 언어는 고대 카타르 방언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누가가 사용한 원주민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헬라어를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보통 그들은 외지인들에게 적대적이었지만 난파된 바울의 일행을 따뜻하게 맞이합니다. 힘든 여정으로 지치고 추웠을 그들에게 불을 피우는 것을 도와줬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을 피우던 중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바울이 독사에게 물린 것입니다. 이를 보고 말타 사람들은 바울을 살인자라고 생각합니다. 독사에게 물릴 마땅한 죄를 지어서 합당한 벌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뱀을 떨쳐버리고 시간이 지나도 멀쩡하자 그들은 오히려 사도 바울이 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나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복음을 전파하는 자에게 주신 그 약속이 문자 그대로 바울에게 이루어집니다. 뱀을 집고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았고 바울이 말타섬에 있는 자들에게 안수하였을 때 그들이 고침을 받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약속은 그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들을 통해 성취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그들은 말타섬에서 삼 개월을 지나며 겨울을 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다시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하는데 그 배의 머리 장식이 디오스구로였다고 설명합니다. 이들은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인 카르토스와 폴록스로 항해의 후원자였습니다. 이들의 별자리인 쌍둥이 자리는 선원들이 폭풍 속에서 보게 되면 행운의 징표로 여겼다고 합니다. 누가는 이것을 여기서 조명하면서 과연 이 배를 이끌고 있는 것이 누구인지 보여줍니다.
그 배는 먼저 시실리의 수라구사에 정박하였고 그 다음에 이탈리아 육지의 끝자락인 레기온에 정박합니다. 그 뒤에 그들은 네아폴리스, 지금의 나폴리의 항구인 보디올에 이르러서 짐을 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도들을 만나 일주일을 함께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로 가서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테베르네에서 또한 마중 나온 성도들을 만납니다. 이 만남을 통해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고 기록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구금된 상태였고 또한 풍랑으로 인해 많은 고생을 하였었던 바울에게 이러한 성도들과의 만남은 그에게 힘과 위로를 공급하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인 관계 안에서 나누는 진실된 교제 안에는 힘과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 서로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서로를 사랑하고 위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지 이 년하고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바울은 숙소를 얻어서 생활하게 되는데 늘 자기를 지키는 병사 한 명과 동행하게 됩니다. 병사가 그를 지키고 그는 손목이 병사와 묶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가가 침묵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이사에게 상소까지 하며 로마까지 왔는데 그 재판의 결과 그리고 가이사를 만나는 장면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가는 바울이 유대인들을 만나는 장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으로 사도행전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부분과 우리가 궁금해하는 부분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명목상 바울은 재판을 받기 위해 그곳에 갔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은 재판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그곳에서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보내셨습니다. 이미 지금까지 여러 재판을 통해서 바울이 무죄임이 이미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또한 바울은 그곳에 로마 교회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기 위해 간 것이 아닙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바울은 그곳에 갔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바울은 충실합니다. 바울은 먼저 로마에 있는 유대인 지도자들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그가 로마에 온 이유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그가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음을 설명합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자신의 동족들에 의해서 고발당하고 로마인들에게 넘겨졌지만 아무런 혐의도 찾을 수 없었고 바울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대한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바울에 대해서 그 어떤 서신도 받은 것이 없음을 이야기하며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세히 듣고자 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그들과 날짜를 잡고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약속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의 반응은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믿는 사람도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서로 맞지 않아 그들은 떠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의 완강한 거부로 인해서 그 모임은 더 이상 진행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모임이 흩어질 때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돌아서는 이들에 대한 섭섭함에서 나온 바울의 인간적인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그 구원이 이방인들을 향하게 될 것임을 선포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이 년을 로마에 머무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은 마무리가 됩니다. 사도행전은 로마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이후에는 상황이 어떻게 전개했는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그 이후에 바울의 행적에 대해서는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것인데요. 이것은 사도행전에 나왔었던 다른 인물들에 대한 설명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헤롯의 박해를 피해서 잠시 자리를 떠났었던 베드로, 그리고 이방인들의 할례 문제로 예루살렘에 소집된 그 회의에서 다시 나타난 베드로의 그 이후의 행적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다른 사도들이나 빌립, 바나바, 마가, 요한과 같은 사람들의 뒷이야기에 대해서도 더 이상 밝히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은 그들의 영웅적인 이야기를 다룬 위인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이야기가 어디에서 마쳐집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포하는 모습으로 마쳐집니다. 다른 사도들과 모든 성도들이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들의 인생의 결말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 모두가 증인의 삶을 살아갔다는 데 있고, 그 증인의 삶을 통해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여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톰 라이트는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누가는 눈부신 글과 신학으로 우리를 끌어당기며 우리 자신도 이 드라마의 등장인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그 여행은 우리의 여행이고 그 재판과 무죄 판결도 우리의 것이고 주권적인 예수님의 임재도 우리의 것이며 그 이야기도 우리가 이어가야 할 우리의 것이다. 누가의 글은 바울의 여행처럼 종착지에 도달했지만 그 끝에서 우리는 시작한다. 사도행전은 이렇게 끝나고 우리의 사도행전 묵상도 이렇게 끝나지만 이 여행의 종착지에서 바울과 성도들이 들고 뛰었던 이 사명의 바통이 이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사명 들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하루를 살아도 남김없이 살고 막연한 시간이 주어져도 후회 없이 살고 고난이 닥친다라고 할지라도 후퇴 없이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묵상운동을 이렇게 마무리 져야 될 시간이네요. 여러분 정말 십팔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십팔 주 동안 사도행전 묵상운동을 하면서 저 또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묵상운동을 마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우리 내 삶의 시편, 내 삶시 운동을 시작합니다. 예! 새롭게 시작하는 시편 묵상과 필사 운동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 그럼 또 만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묵상운동 파이팅! 예!